아멘. 아멘. 여러분, 일반 책에는 있지만 여러분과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없는 게 있습니다. 뭐가 없을까요? 뭐가 없을까요? 성경에는 마침표가 없습니다. 마침표 있는 성경 가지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성경에 왜 마침표가 없는지 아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죠. 맞추시면은 제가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기 때문에 성경에는 마침표가 없다라고 설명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매우 의미 있는 설명이지만 그러나 옳은 대답은 아닙니다. 또 어떤 분은 그렇게 말하시더라고요. 성경에 마침표를 찍으면 성경책이 더 두꺼워질까 봐 마침표를 안 찍은 거 아니냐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사실 성경에는 마침표뿐만 아니라 문장부호가 없습니다. 조금 있기는 한데 거의 없지요. 따옴표도 없고요. 느낌표도 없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사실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을 우리말로 번역할 당시에 우리말의 국어 체계가, 그 문장부호 체계가 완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마침표가 없습니다. 1800년대 말만 후반만 하더라도 이 국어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때는 언문이라고 했지요. 문장부호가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마침표가 없었습니다. 개역 성경에서 그 처음 번역된 성경에서 시작된 그 전통이 개역 한글, 개역 개정 성경까지 계속 이어져 내려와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개역 개정판 성경도 마침표가 없는 성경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성경에 꼭 마침표가 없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요새 나오는 다른 번역본의 성경에는 문장부호가 다 있습니다. 새로 번역된 표준새번역 성경이나 메시지 성경 같은 경우에는 문장부호가 다 있지요. 제가 왜 갑자기 문장부호 이야기를 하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중에서 성경의 문장부호가 표시되어 있다면 이 16절과 17절 본문 뒤에는 느낌표가 한 두세 개씩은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제가 성경을 보면서 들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16절 말씀 뒤에는 느낌표를 한 5개 정도 이렇게 표시를 해도 아깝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가 나오는 과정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9절까지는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그리고 10절 이하에는 제자들의 질문이 나옵니다. 비유로 말씀하시는 예수님에게 제자들이 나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님, 어찌하여 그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냥 편하게 말씀하셔도 될 것을 왜 굳이 비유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이야기를 하셨냐는 질문입니다.
제자들의 그 질문에 예수님은 좀 알 듯 모를 듯한 말로 대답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대답인 본문 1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은 마치 자칫 잘못 이해하면 마치 그들로 하여금 일부러 깨닫지 못하게 하려고 비유를 사용해서 말씀하셨다는 것 같은 느낌으로 읽힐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그 비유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본문 11절에 나오는 것처럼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되지 않은 사람들도 있지요. 하지만 사람들이 비유를 깨닫지 못하는 것은 그 비유를 말씀하신 예수님의 비유를 듣고 난 뒤에 일어나는 현상 혹은 결과이지, 예수님이 처음부터 그들로 하여금 이해하지 못하게 하려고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를 통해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비유라는 단어의 헬라어 원어는 파라볼레입니다. 이 말의 뜻을 그대로 풀어보면 곁에 던지다 혹은 옆에 나란히 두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것을 잘 설명하기 위해서 그 옆에 비슷한 것을 두고 비교하면서 설명하는 것이 이 파라볼레라는 말의 뜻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 하면은 예를 들어랑 비슷한 말이죠. 예를 들어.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를 들어 말한다고 할 때 그때 드는 그 예를 원래 설명하려고 하는 말보다 어려운 것으로 예를 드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하려면은 더 쉬운 예를 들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는 전하시고자 하는 메시지, 그 하나님 나라에 관한 내용이 사람의 이해를 넘어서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사람들에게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 비유라는 방법을 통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비유를 듣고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설명하십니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아멘.
그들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보기는 보아도 알지를 못합니다. 분명히 듣고 있고 분명히 보고 있는데 이게 뭔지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왜 비유를 깨닫지 못했을까요? 이사야의 예언이 왜 그대로 이루어졌을까요? 예수님은 분명히 알아듣기 쉬우라고 그들에게 쉽게 설명하기 위해 비유로 말씀을 하셨는데 왜 그 비유를 이해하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가 본문 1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가요? 그들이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알지 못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15절의 상반절은 그 이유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고 귀가 둔하고 눈을 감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왜 마음을 닫고 귀와 눈을 막고 있을까? 15절 하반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져서 돌이켜 고쳐질까 봐 두려워해서 그렇게 눈을 막고 귀를 닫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게 좀 황당하면서도 허무한 이유이지요. 그들은 자기 자신을 고치기 싫은 마음에 진리가 깨달아져서 회개하게 될까 봐 그 예수님의 말씀에 대하여 스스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귀를 닫고 눈을 감고 있다는 겁니다. 혹시나 회개하게 될까 봐. 여러분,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술, 담배도 못하고 내 마음대로 죄 지으면서 살지 못하니까 교회 가지 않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심지어 그런 청년도 봤습니다. 우리 교회 청년은 아니고요. 제가 예전에 다른 교회에 있을 때 청년부 수련회 인도하는데 수련회 때 이제 기도회 하잖아요. 집회하고. 근데 이 청년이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다 기도하는데 그냥 눈 뜨고 앞에서 기도 인도하는 저를 계속 보고 있는 겁니다. 나중에 물어봤습니다. 왜 기도 안 하냐고. 그랬더니 그 청년이 그렇게 말합니다. 은혜 받을까 봐 기도 안 한다고. 은혜 받을까 봐 기도 안 한답니다. 그래서 왜 은혜 받을까 봐 기도를 안 하냐고 그랬더니 은혜 받으면 마음이 불편해져서 기도 안 한답니다. 은혜 받으면 내 삶의 행실을 고쳐야 되는데 정답은 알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고치기 싫으니까 그게 마음이 불편해서 그냥 기도를 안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좀 이상하지요?
근데 그런 사람들과 오늘 본문 15절 하반절에서 말하는 사람이 비슷합니다. 자기의 생각과 행동이 옳든지 그르든지 상관없이 그냥 지금까지 자기 삶의 모습을 버리지 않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대로 그냥 살겠다는 겁니다. 고칠 마음도 없고요. 그럴 생각도 없습니다. 그들은 잘못된 모습을 하고 있으면서도 변화하는 것이 싫어서 진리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악한 모습입니다. 세례 요한도 그렇고 예수님께서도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가장 먼저 전한 메시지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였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제가 지난번에 한번 소개해드린 너희들의 삶을 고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왔다입니다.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의 첫 번째 자격을 뭐라고 꼽았냐면 회개하는 것, 그러니까 삶의 변화를 꼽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비유를 깨닫지 못하는 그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을 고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있기는 하지만 자신들의 삶을 고칠 마음이 없기 때문에 눈을 감고 귀를 닫고 있는 사람들과 똑같다는 겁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는 어떨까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들 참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들한텐 참 복이 있다. 어느 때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냐면 제가 아까 서두에 느낌표 5개 쳐도 모자라지 않을 거라는 말씀, 오늘 본문 16절 말씀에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아멘. 너희의 눈은 봄으로 너희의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톰 라이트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하지만 너희에게는 놀라운 소식이 있다. 너희들의 눈은 볼 수 있다. 너희들의 귀는 들을 수 있다 라고 번역합니다. 여러분, 눈이 보고 귀가 듣는 것이 뭐 그리 대단한 일이라고 복이 있다고까지 표현을 할 수 있겠는가 싶지만 이건 단순히 보고 듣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말씀을 눈으로 보고 말씀이 귀에 들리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의 삶이 변화할 것이기 때문에 너희들에게는 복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입니까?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대로 다른 사람들은 보아도 못 보고 들어도 못 듣지만 너희들의 눈은 볼 수 있고 너희들의 귀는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이 보이고 말씀이 들리는 게 큰 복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 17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톰 나이트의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경건한 자들이 너희가 보는 것을 간절히 보기를 원했지만 보지 못했고 너희가 듣는 것 듣기를 원했지만 듣지 못했다. 아멘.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격스러운 말인가요? 수많은 예언자들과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들, 의인이라고 불렸던 그 사람들이 우리가 보는 것 보기를 원했지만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듣고 있는 그것을 듣기를 원했지만 듣지를 못했습니다. 실제로 구약의 수많은 예언자들은 메시아로 말미암은 회복을 선포했습니다. 그분이 오시면, 그날이 되면 이런 일이 올 거라고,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수많은 예언자들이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선포한 그들은 직접 그날과 그때 그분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지금 그 메시아를 보고 있습니다. 수많은 의인들이 고대했지만 보지 못했던 그분과 지금 제자들은 마주 앉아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복이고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오랫동안 사람들이 보기를 원했지만 보지 못했던 그 예수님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고 알고 있습니다. 또한 약속하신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특별한 은혜입니다. 카릴 아이들먼이라는 사람이 쓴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성경 신구약 이렇게 보다가 특별히 구약을 볼 때 구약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서 부러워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던 사람 모세, 하나님이 나의 벗이라고 불렀던 아브라함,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해서 전쟁에서 이겼던 사람 다윗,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이방 선지자들과 싸우고 또 세미한 음성 사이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엘리야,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와, 참 대단하다, 와, 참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 가끔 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천국 가서 이분들 만나면 한번 물어봐야지. 내가 다윗 아저씨 만나면 한번 물어봐야지. 엘리야 선지자 만나면 아, 그때 무섭지 않았느냐고 한번 물어봐야지 하는 생각할 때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에게 카릴 아이들먼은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그대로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나는 천국에서 오히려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질 것 같다.
우리가 거인을 때려 눕히고 전쟁을 승리로 이끈 기분을 물어보기도 전에 다윗이 먼저 우리에게 물어올 것이다. 나에게 말해주세요. 성령님이 당신 안에 거하는 느낌은 어땠나요? 정말로 당신이 약할 때 성령 하나님이, 당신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이 당신에게 힘을 주시던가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다윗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골리앗을 쓰러뜨린 것을 부러워하지만 반대로 다윗은 성령 하나님의 내주함을 경험하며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았던 우리의 삶을 부러워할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그런 경험을 해보지 못했으니까요. 그것은 다윗뿐만 아니라 모세도 엘리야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코 시시한 존재가 아닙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선배들도 경험하지 못했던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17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들이 보지 못하고 그들이 듣지 못한 것들을 보고 듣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 답이 본문 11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을 허락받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착한 행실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노력 때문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셨고 그분께서 한없는 은혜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덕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을 깨닫는, 오늘 본문의 표현을 빌리면 보고 들음으로 천국의 비밀을 깨닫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천국의 비밀을 보고 듣고 깨닫는 여러분들은 참 복이 있는 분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놀라운 가르침을 말씀하신 계기가 바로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씨 뿌리는 비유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씨를 뿌립니다. 그런데 그 씨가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돌밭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가시떨기에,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떨어졌습니다. 다른 곳에 떨어진 씨는 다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맺었다는 것이 씨 뿌리는 비유의 내용입니다.
이 씨 뿌리는 비유는 땅의 상태에 따라 결실이 달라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씨는 동일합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나 같은 씨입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씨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따라서 결실의 차이는 땅의 상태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본문 19절에 의하면 씨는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땅은 마음을 비유합니다. 대입해 보면 말씀이 잘 뿌리를 내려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듣는 사람의 마음, 듣는 사람의 태도, 듣는 사람의 상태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의 씨앗은 동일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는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결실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네 가지의 땅 중에서 어떤 땅 되기를 원하십니까? 길가, 돌밭, 가시밭, 좋은 땅 중에서 어떤 땅 되기를 원하십니까? 속으로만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나는 스스로 보기에 길가 같다고, 돌밭 같다고, 아니면 가시밭 같다고 생각되는 분이 있으십니까? 있으실 수 있지요. 만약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돌밭은 영원한 돌밭이라고 생각하며 체념하고 나는 어쩔 수 없지 하고 생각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바꿔야 합니다. 바꿀 수 있습니다. 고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 좋은 땅 되기를 원하십니다. 씨를 뿌리면서 열매 맺지 않기를 기대하며 씨를 뿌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럴 거면은 차라리 안 뿌리지요. 열매가 안 맺힐 것을 기대하며 뿌린다면 차라리 안 뿌리는 게 더 지혜롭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계속 뿌리십니다. 왜 뿌리실까요? 열매 맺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좋은 땅 되어서 결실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씨를 뿌린 사람은 반드시 열매가 맺히기를 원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뿌려진 모든 말씀의 씨가 열매 맺기를 원하시며 우리가 좋은 땅 되기를 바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좋은 땅은 그냥 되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가꾸어야 합니다. 돌밭에 돌을 걷어내고요, 가시밭에 가시떨기를 잘라내야 합니다. 우리로 좋은 땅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비단 마태복음이 기록하는 이 시점에 예수님께서 즉흥적으로 하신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그렇게 하기를 요청하셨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을 내가 그렇게 만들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구약성경 에스겔 36장 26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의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돌밭을 바꾸어서 좋은 밭이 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요청하십니다. 호세아서 10장 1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딱딱하게 말라버린 그 땅을 다시 한번 가꾸어라. 돌밭처럼 딱딱하게 굳어진 그 땅을 다시 한번 갈아엎어서 씨가 자랄 수 있는 좋은 땅으로 만들라고 요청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요청입니다. 여러분의 마음밭이 좋은 땅이 되도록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가꾸시기를 원하십니다. 돌멩이가 있으면 걷어내고요, 가시떨기가 있으면 쳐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환난이나 박해, 세상의 염려나 재물의 유혹이 틈타지 않는 좋은 땅을 가꾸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좋은 땅에 떨어진 믿음의 씨앗을 잘 간직해서 풍성한 결실 맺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스스로 보고 들었다고 생각할지라도 사실은 안 보이고 안 들리는 걸 수도 있습니다. 열매가 맺히지 않고 있다면 내가 보고 있다고 생각하나 사실은 눈 감고 있는 것이고, 내가 듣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내 귀가 둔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열매를 맺는 것은 밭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는 오늘 본문의 15절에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16절에 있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너무나 쉽게 말씀을 읽으며 나는 16절에 있으니 감사해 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이미 내 눈이 가려져서 16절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15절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과연 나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듣고 깨달음으로 마음의 묵은 땅을 기경하고 그 말씀을 지켜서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맺는 좋은 땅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제가 좋은 땅 되기를 구합니다. 말씀이 내 귀에 들리고 말씀이 내 눈에 보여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삶의 변화를 얻어 그 말씀의 씨앗을 간직하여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좋은 땅이 되도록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